조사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제로 이 조사 범위를 보면은 이 짧은 시간에 내란이라고 하는 매우 역동적이고 다양하고 광범위한 활동의 내용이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포괄하고 있지 못합니다. 따라서 내란 진행의 실질 과정, 시간대별로 모든 행위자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행동, 지시, 임무, 이행에 관한 내용이 지금 빠져 있어 매우 정체적인 조사 범위입니다. 실제로 이 내란 행위는 매우 동적이고 집합 행동의 결과이기 때문에 계엄 진행 일체에 관한 그리고 내란 진행 일체에 관한 구체적 조사라고 하는 좀 포괄적인 개념이 하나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계엄 선포 전후 내란을 추진하고 정당화하기 위해서 북한 등 외부로부터의 안보 위협을 촉발 및 악용한 동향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것은 단순히 계엄 선포 요인보다 훨씬 중요한 중대 범죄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계엄 선포 전후 내란을 추진하고 정당화하기 위한 북한 등 외부로부터의 안보 위협 촉발 및 악용 동향, 두 번째는 내란의 실질적인 진행 과정을 시간대별로 행위자별로 역동적이고 총체적인 행동을 집합적으로 정리하는 내용이 조사 범위에 포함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